이혼하는 부부가 한 달에 평균 만 쌍이 넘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혼 상담소나 전문 법률사무소도 함께 늘어나고 있는데요. 이혼하는 과정에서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져주는 상담이 인기라고 합니다. 성시온 기자입니다.
지난 사월 남편과 이혼한 이모 씨. 이혼 결심 후 여러 법률사무소를 다녀봤지만 오히려 마음의 상처만 커졌습니다.
어려울 거 없으면 소송으로 가죠. 어, 소송으로 가면 음, 얼마 받을수 있습니다. 이렇게만 얘기를 하셨는데
그러던 중 지인의 소개로 찾은 한 이혼 컨설팅 업체. 상담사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스스로 생각을 정리하고 원하는 조건으로 이혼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
말을 하다보니까 내가 어느 쪽으로 가야겠다라는 걸 저 스스로가 좀 많이 느낄 수 있게끔 많이 해주셨고.
이혼 전 심리 진단부터 이혼 뒤 창업과 재혼까지 안내해주는 이 업체는 이혼 과정에는 심리적 도움이 절실하다는 점에 착안해 지난 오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. 상담을 받은 의뢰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이혼 대신 가정을 택합니다.
근무하신 심리상담사 전원이 이혼을 했던 분이에요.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살아온 이야기들을 하니까 아마 공감을 하면서 살아지시는 것 같아요.
서울가정법원은 이혼 위기를 겪고 있는 부부들이 함께 모여 이야기를 나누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올해 처음으로 시작했습니다. 지난 십칠 일 이혼 결심을 굳히지 않은 부부 열 쌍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. 상처를 치유하는 이혼 상담이 이혼율까지 떨어뜨릴 수 있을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채널에이 뉴스 성시온입니다.